복소수 z가 나와 있는데 z의 n제곱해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합이 0 나오도록 하는 n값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럼 이건 패턴 문제니까 한번 해보자고. z값은 2분의 1 플러스 i가 되는 거고요. z제곱은 제곱을 하면 되는 거니까 2분의 2i니까 i가 되겠네. I가. 그 다음 z세제곱은요. Z세제곱은 z제곱 곱하기 z니까 그대로 i를 곱해주시면 얘가 마이너스 1 플러스 i가 되니까 요런 애는 괜찮다는 소리인 거겠네요. 값. 같은 로직으로 또 z4제곱은 i를 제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. 그쵸? 그 다음 z5제곱을 해보시면 z5제곱도 z4제곱 곱하기 z가 되는 거니까 그대로 해보시면요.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가 될 거예요. 값. 그 다음 또 z6제곱은 해보시면 어떻게 돼? 또 z제곱에다가 제곱을 곱하면 마이너스 i가 되겠죠? z7제곱도요. 그대로 가져가 보시면 얘도 z5제곱 곱하기 z제곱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대로 해보시면 2분의 어떻게 돼? 1 마이너스 i가 되겠죠. 이렇게. 요런 애도 괜찮다 그런 얘기인 거예요. 그럼 패턴이 3일 때 되고 또 7일 때 되거든요. 지금 값. 그럼 이걸 계속 써보시면 어떻게 되냐? 이렇게 되겠지? 3일 때 되고 7일 때 되고 또 몇일 때 돼? 10일 때 되고 이렇게 되겠네. 그러니까 얘는 4의 배수에서 1을 뺀 것만큼 되겠다 그런 얘기인 겁니다. 그러면 2024까지인 건데 2024는 4의 배수가 딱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될 수 있는 건 506개다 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.